고지혈증 자가진단법 함께 세어보세요. 화장실에서 오래 앉아있거나 배변 후 불쾌감이 있다. 평소에 기름진 음식을 많이 섭취하며 편식을 자주 한다. 야식이나 잠들기 전에 간식이나 뭔가를 먹는 것을 좋아한다. 식사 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고 하루에 먹는 끼니도 불규칙하다. 평소에 짜증을 잘 내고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느끼거나 초조하고 불안해한다. 초콜릿 같은 단 간식을 즐기고 커피를 하루 네 잔 이상 마신다. 식사할 때나 간식을 먹을 때 늘 배가 부르게 먹는다. 채소는 거의 먹지 않는다. 담배를 피운다. 운동하는 것을 싫어하고 현재 비만 상태이다. 밤에 누워도 쉽게 잠들지 못하고 불면증에 시달린다. 조금만 걸어도 종아리가 퉁퉁 붓거나 아프고 발꿈치가 자주 붓는다. 고지혈증 자가진단 몇 가지나 해당되시나요? 당신의 혈관 건강 점수 스튜디오에서 확인하세요.
많어 지금 체크.
아니, 지금 아니 저거 지금 보니까
아니, 손을, 손을, 손을 많이 잡으시네요.
다 해당되는데요? 다.
아니 진짜 아니 다는 아닌데
거의 많이요.
거의 다.
삼분의 이가 되는 것 같아요.
일곱 개, 일곱 개, 여덟 개 되는 것 같아요.
와.
저는, 저는 별로.
김한석 씨는요?
저는 한 네다섯 개 되는 것 같아요.
어, 저 다행이다. 그래도 한 두 개.
네, 다행이네.
두 개밖에 안 되세요?
예, 예. 이 중에 몇 개 이상이면
다섯 개 이상이면 일단 콜레스테롤이 높을 것이다.
아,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고 열 개가 넘었다.
예.
네.
이러면 이제 진짜 진짜 진짜.